안녕하세요. 오늘도 지월드 유튜브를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포터투 슬레이트 브라운 컬러 리무진 캐리어입니다. 포터투 슬레이트 브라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많이 없기 때문에 정말 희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장님들이 리무진 캐리어를 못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신형 리무진 캐리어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전구까지 넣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리무진 캐리어를 설치해도 이 미터 십 센티미터까지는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